자, 인바디를 재보겠습니다. 현재 구십사 점 사 킬로그램. 현재 일단 밥을 먹은 상태긴 한데 체중이 구십사 점 이 킬로그램, 제 신장이 백칠십삼에 서른일곱이고요. 인바디 종이가 나왔고요. 제 인바디를 분석을 해보면은 이제 체중이 구십사 점 이, 골격근이 삼십육 점 팔, 체지방이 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, 이제 과다한 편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복부 비만율은, 아, 복부 비만, 체지방률, 체지방률은 여기 이제 좀 밀려서 그런데 이게 위, 비엠아이가 삼십일 점 오고 체지방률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. 그 다음에 이제, 어, 비만도가 나와 있고, 어, 이게 원래 적정이 구십 센티미터인데 백삼이에요. 많이 복부 둘레가 이제 많죠. 복부 비만율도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구공이 표준인데 영 점 구 과다하죠. 예, 그리고 내장 지방의 면적이 보통 백 미만으로 제 나이대는 들어와야 되는데 백삼십팔, 이것도 과다하고, 이거를 레벨로 따졌을 때 십삼 레벨. 예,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골격근도 사실은 이제 제가 사십 정도 나오는데 이제 운동이 조금 이제 운동도 최근에 좀 부실했던 게 맞고 부진했었고, 거기에 따라서 이제 단백질도 잘 못 챙겨 먹었어요. 예, 그리고 식사도 불규칙하고.
네, 체지방도 원래 평소 한 십칠, 십팔 정도를 유지했는데, 어, 한 육 개월 정도에서 뭐 팔 개월 사이에 구 킬로그램가 이제 늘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, 어, 신체 연령 고도 비만으로 나왔고요. 제가 서른일곱인데 이제 신체 연령이 사십 세로 나왔어요. 이건 뭐 트레이너가 아니죠. 거의 뭐 일반인보다 더 못하는 수준이에요. 음. 기초대사는 제가 원래 거의 이천 대에 가까이 드렸는데 천팔백십. 다 이게 운동, 이제 먹는 것보다 운동을 못해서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되는 거고, 신체 균형 평가에서 이제 상체 좌우나 하체 좌우는 지금 균형으로 나왔고, 어, 뭐 전체적인 근육량의 이런 부위별 근육량의 발달은 다 돼 있고, 대신에 이제 체지방의 발달도, 체지방의 뭐 양도 뭐 과다 이상, 이렇게 이상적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현재 제가 이제 해야 될 이제 목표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다이어트를 하면서, 어, 이런 체지방량의 수치는 당연히 이제 표준, 표준에서도 표준에 가깝거나 표준, 아, 표준 이하에 가깝거나 표준 이하까지 떨어뜨려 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그게 몇 킬로냐? 여기 보이시면, 여기 보이시죠? 구 점 이 킬로그램. 그러니까 여기에 근사치 또는 여기보다 이제 밑으로 떨어뜨리는 걸 목표로, 시합 나가는 걸 목표로 하는 것보다, 그러니까 전체적인 제지방, 제지방 근육량과 체수분 뭐 이런 거를 이제 높여주고, 그다음에 이제 체지방은 이제 좀 떨어뜨리는, 요즘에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lean mass 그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양팔 혈압계인데, 심혈관 양팔 혈압계는 많이들 이제 못 보셨을 거예요. 양팔 혈압계는 양팔 좌우의 혈압 차가 이제 많다 보면은 심혈관 쪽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이런 거를 측정하는 도구고요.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. 심장과 같은 높이, 팔에, 팔을 떴을 때 심장과 같은 높이로 의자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깊숙이 집어넣으시고 힘을, 힘을 빼셔야 돼요.
음, 제 왼팔과 오른팔의 최고 혈압 차이는 이제 삼, 최저는 일. 이게 이제, 어, 어떻게 체크하냐면은 최저, 최고 혈압이 삼십 이상이 높으면 안 되고요. 최저 혈압이 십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돼요. 차이가. 지금은 전체적으로 뭐 기준치보다 조금은 뭐 높은 편인데 그렇게 정상이긴 해요. 백삼십에, 백삼십에 칠십, 백이십팔에 칠십육이면은 네. 각각 봐도 정상이고, 지금 이제 좌우 비교해도 지금 정상이고, 맥박이 조금 높게 나는데 제가 이걸 지금 밥 먹고 와가지고 조금 높은 편이고요. 네.
영상 찍는 게. 네?
유튜브 하세요?
유튜브에 오래 전부터 했어요. 이천십삼 년? 네, 네, 제가.
네.
그, 근데 기존에 또 올리다가 또 안 올려서 또 올려.
뭐로, 뭐로,
아, 옛날에 그냥 선배님이랑 뭐 레슨받는 운동, 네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
네.
최근에 그냥
영어로.
아니요.
한국어로.
네. 그래서 이제 내년에 되면은 이제 제, 제가 이제 제 나이 이제 서른여덟에 이제는 시니어급 대가 되고, 그래서 이제 시니어급 네. 네. 그래서 이제 시니어급 대 준비하려고 한 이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빼야 돼서 이십이 킬로그램. 네, 내년 일월 달에
어.
시합 나갈 수 있으면 나가고, 아니면 트레이너 몸이 아니라서 네, 살이 많이 쪄가지고.
아까, 아까
아, 저는 지방이 많아가지고 원래 요즘 트렌드가 이런 막 bulk up 이런 거 잘 안 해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말 그대로 살크업이라고 했는데 제가 딱 그런 유형이죠. 살, 살만 이렇게. 근데 요즘은 지방은 안 찌고 최소화시키고 근육량만 증대하는 어려운 건데 거의 거의 불가능한 그거에 맞 그건데, 근데도 그런데도 이제 하는 분들이 젊은 사람들이 이제 하니까 엄청 바뀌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창피해요, 제가. 저는 이제 살크업이 진짜 지방만 오히려 <laughs> 근육 살 뭐 먹어도 원래 안 찌는, 어차피 먹어도 찌는 건 아니니까 그 근육량을 계속 이렇게 돈을 써서 근육량을 늘려야 되는데 양 늘리려면 강도가 붙어야지 중력 계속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 이제 살이 잘 찌고. 근데 이제 부회장님도 살 천천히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그렇게 하면 돼요.
방금 전은 사십, 지금은 이제 오십. 대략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실시할 예정입니다.
이제 샐러드를 먹을 건데요. 이 저녁 식사예요. 연어 샐러드를 먹을 거고, 여기 이제 조니브리즈라는 지엘시티몰에 있는 그 샐러드, 저희랑 제휴된 어, 그런 상, 상가 그 샐러드 가게고요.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뿌려가지고 아주 맛있게 맛있는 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맛도 있어요, 사실은. 이렇게 비벼가지고. 자, 이제 맛 잘 버무려졌죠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토마토 같이, 연어랑 야채랑 같이. 오늘 첫 다이어트를 하지만 벌써 오늘 첫 다이어트를 지금 하고 있어요. 벌써 살이 빠진 것 같죠? 아주 맛있는 연어 샐러드.
난 이거 맛있게 먹는 방법은 뭐 맛도 사실 있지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내가 염소라고 생각하면서 먹어야 돼. 난 초식동물이다. 초식동물들 아주 뭐 푸른색 야채만 보면은 환장하죠. 매 한 번씩 염소 이런 소리도 내주고 매, 매. 그쵸? 더 맛있죠? 네. 이렇게 빙의를 하면서 먹어야 돼요. 이렇게. 음. 아, 절반, 절반 정도 먹었어요. 샐러드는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시간을 좀 절약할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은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건강을 위해서라도 먹어줘야 돼. 구독자가 서른다섯, 다섯 명 정도지만, 음, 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을 위해서 오늘 매 샐러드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염소라고 빙의를 하고 소리를 내주면서 먹어요. 매. 염소들은 채소만 보면 아주 환장하죠. 음, 음, 맛있네.
뭐 이렇게 올려둔 거야?
네. 음, 음.
아, 진짜? 이런 소새끼, 눈 소새끼 하면서 먹어.
네. 소죠. 흑염소.
아, 진짜 이 다이어트 지긋지긋합니다. 진짜 삼십 년째 이러고 있어, 진짜. 요요의 그, 어? 최고치를 보여주는 거지. 아유, 아유, 아유. 어, 네, 들어가야 돼.
자, 염소는 사람 말을 못 듣죠. 네.
사람 말을 못 듣는데 사람 카드는 들고 가서 이십만 원 끊고 오는, 어?
저도, 나도 며칠 갈진 몰라.
한 젓갈도 해줘.
에휴, 난 집에서 밥이나 뭐 몰란다.
네, 아예 맛있다. 이렇게 며칠 갈지는 몰라도.
그리고 또, 어? 집에서 치킨 또 전화번호 누르고 있지 마요.
자, 치킨도 구운 치킨이면 되죠. 조만간 구운 치킨도 먹방 예정이에요. 구우면은 돼요. 너무 제한된 다이어트를 하진 않을 겁니다. 그게 도움이 안 돼요. 오늘 충격적인 결과로 고도비만이 나왔죠. 처음으로. 고도비만이 나와서 트레이너를 그만둘지 다이어트를 할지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. 고도비만인 사람이 트레이너 하면은 모순이죠, 모순. 그래서 트레이너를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.
먹었나 봐.
응?
충격 먹었나 봐.
응. 맨날 회원한테 다이어트 하라 그랬는데 고도비만이라고. 그게 내가 될 줄이야. 일 년 동안 그 LULU GYM이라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살이 쪘어요. 근데 운동을 안 한 게 아니라 먹는 양이랑 그런 건 일정한데 운동량, 빈도수, 운동 훈련 강도 이런 게 다 낮아지다 보니까 살이 다시 찌게 됐어요. 여러분들도 명심하셔야 돼요. 한번 운동과 먹는 거에 대한 패턴을 잡으면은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지, 순간순간마다 계속 이렇게 변화, 너무 극단적인 훈련, 변화를 주면은 몸은 스트레스 받게 돼 있어요. 음. 오늘 셀카 유튜브 찍으려고 이 머리도 단정하게, 음, 멋있죠? 투블러. 음. 음. 제 머리를 굉장히 싫어하는 회원님이 있어요. 항상 머리 좀 길러서 이렇게 멋있게 좀 하고 다니라고. 근데 땀이 많이 나서 안 돼요.
머리 하는 거 귀찮고 머리도 많이 빠져가지고 머리 길러서 바람이 날리면은 휑해 보여서 안 돼요. 이거는 뭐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유전이에요. 머리, 머리가 다 얇아요. 집안 내력. 근데 다 먹어가고 있어요. 음. 음. 먹을 때도 집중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느껴가면서 그래야. 음. 이게 마시는 걸로만, 음료수 같은 걸로만 한 끼 때우면은 더 배고파요. 그래서 최소한 두 시간 정도는 이렇게 먹으면은 공복이 허기진 어느 정도 채워지니까요. 꼭 이렇게 씹어서 먹는 걸로 추천해드리고, 다이어트는 딴 거 없어요. 그 탄수화물 비율만 잘 조절하면서 드시면 되는데 일주일간의 변화를 봐야 돼요. 탄수화물을 처음부터 확 줄이는 게 아니라 조금 줄이고 일주일 동안의 변화가 지방이 감소되는 걸 느낀다 하면은 또 한 주를 그렇게 하고, 그렇게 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이제 다이어트가 정체기가 온다 싶으면은 운동량을 늘려도 되고, 또는 식사에 대한 탄수화물 조절을 조금 더 이제 해서 이렇게 해 나가시면 돼요. 너무 극단적인 탄수화물 줄이거나 안 먹는 거는 비추천입니다. 오래 가지도 못할 뿐더러 몸이 꼬라버려요. 운동할 때도 에너지가 없어서 그거를 근력 운동할 때 에너지를 쓸 수도 없고요. 음, 유산소 할 때도 마찬가지고, 음, 오히려 후폭풍이나 부작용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. 음. 일단 지금 깔끔하게 다 먹었고, 음, 다 먹었죠? 또 이제 뭐 빠르면은 또 한 시간 뒤에 또 배고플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참지 말아야 돼요. 그때는 또 먹어야 돼요. 샐러드를 먹든 견과류를 먹든 과, 과일을 먹든, 과일도 좀 절, 대신에 이제 천천히 먹으면서 이 포만감을 조금씩 느끼면서 적당량으로 먹어줘야 돼요. 그래서 몸의 반응 신호를 너무 무시하는 거나 이렇게 이겨, 그거를 참고 하는 것도 그것도 이제 스트레스를 요인이 되니까 더 보상 작용이 일어날 수 있어요.